오성장교 악전.
응?
안에 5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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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5번, 5번, 5번.
이거 일단.
변신한다! <laughs> 변신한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튀어, 튀어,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변신한다! 잠깐만.
야!
변신한다.
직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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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직변!
아이씨.
변신.
<laughs> 직변했다, 직변했다,
굴렀다, 굴렀다, 굴렀다. 변신
변신했는데
직변했어.
굴렀다.
뭐야, 이거?
굴렀어.
뭐야, 이거?
변신했는데 굴렀어.
이거 근데 자꾸 빼야 돼. 이거 1번 자꾸 빼야 돼.
빼야 됨.
1번 자꾸 빼야 돼.
다른 아들 자꾸 패, 튀어.
아, 팡. 이거 뭐임?
엥.
별 두고 도망치세요.
그럴 순 없지만 도망칠래.
아, 최강 살았어.
2번부터.
사람이야? 아, 사람이야? <laughs>
1번 잡아 그냥.
최강이 잡혔다, 저기서.
아야.
빨리 잡고 가죠. 빨리, 하나 도망갔음?
네, 도망갔어요. 야마님 날라오십시오.
네.
나 잡힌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마도 하나 있는데?
이거 죽이죠, 그냥. 홍슬이랑.
마도랑 저거랑.
발목.
응, 우리 진원 있어.
뒤에 왼쪽에 또 와요? 수호 마도? 치우네.
치유?
아, 아까 걔네다.
치유 침묵. 와, 또 왔어 이거 얘네들.
아, 아끈이 왔어, 아끈이 왔어.
와.
빼야 돼.
와.
드래곤볼, 드래곤볼.
아니, 뭐, 드래곤볼.
<laughs> 뭔 소린가.
와.
<laughs>
이상한 소리 났어. 찔렀어.
설마.
오.
하나 컷.
나이스.
굴림, 굴림.
나이스.
아, 씨, 이걸 못 잡았다.
스킬이 안 나가지? 너 날 보는구나.
빼야 돼, 빼야 돼.
주문이 물렸다. 어이, 오케이.
아따.
네, 아가.
그만.
힐을 하겠다는 의지.
와노! <laughs>
어우.
어떤? 고고?
고?
영.
고고?
어?
오케이.
고고?
어?
그거 1번부터.
오케이, 저 늦었음.
<laughs>
면제씀.
굴렀다!
굴렀어, 굴렀어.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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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오케이, 3번까지 달려. 아, 제발.
빠질 거야. 우련거.
제발.
공절!
1번.
제발, 3번! 3번!
아, 쟤도 저거 썼네.
아!
아, 우리 어딨어?
1번 컷, 1번 컷.
아깝다.
<clears throat> 집변이 하나.
3번 못 땀. 3번 딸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너무 많이 났다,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아직 창가 살아있으니까 물려.
3번, 3번 패고 간다.
<laughs> 아니, 야.
3번, 3번!
안 튄다!
3번! 아, 떴다.
나이스!
3번 컷, 3번 컷, 3번 컷.
큰 돔.
아니, 저쪽도 저거 알겠어, 우리한테.
그니까. <laughs> 씨.
잠깐만요, 올 수 있어요?
아니요?
<laughs>
그럴 리가.
아, 시원했다.
보통 연세. 밑에 5번이.
딱딱해 미만 잡. 아니, 수원은 딱딱해
오, 예,
오,
미만 잡.
예. 그거 딱 맞, 낙댐.
뭐야, 낙댐, 낙댐.
낙댐 먹었어. 개피다.
가능, 가능, 쌉 가능, 쌉 가능. 오,
아니야, 나 아직 가야 돼.
주보 썼네?
나 5번부터 빌린다.
지워! <laughs> 다 지워.
제발. 할방, 할방. 나 돌자할방, 돌자할방, 돌자할방이야.
아,
아, 팩.
아.
아, 진짜 개 아깝네, 진짜.
안 돼요? 안 됐어?
아, 수폭이야,
뭐야, 이거 다 졌네.
아, 깨워드림, 깨워드림.
이번에.
오케이, 나이스.
아니, 이걸 정령이 풀어주네.
이거 2번, 4번 아까 저쪽으로 프리 패스 하던데.
4번 잡히나? 4번 잡히나?
잡혔다, 잡혔다.
아, 35m.
4번 불사. 전보.
오른쪽에, 문득.
문득? 문득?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 넷, 다섯. 오른쪽이 다섯.
하나님 살짝 감았다가. 오른쪽 먼저 밀죠, 그냥.
새로운 애들. 뒤에, 뒤에, 뒤에 셋.
뒤에, 뒤에, 뒤에. 하나님 뒤에.
뒤에 셋, 뒤에 셋, 뒤에 잡자, 뒤에 잡자.
1번 간결. 연막, 저희.
공절.
나이스.
1번 컷. 2번, 2번, 2번.
치우지, 아, 저, 공절, 공절. 아,
오케이, 오케이.
풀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치유 들어갔고.
풀었어요.
나이스. 아니, 너무 건방져. 뒷걸음질을 쳐.
4번 하나, 다시 오른쪽, 4번 오른쪽.
컷.
뒤에 봐줘야 될 듯.
하면 죽는다. 어?
4번 호흡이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살짝, 살짝. 살짝 빼고.
나 멀어.
쟤네 신차 다 받았음?
잠깐만요.
와, 불렀다.
이렇게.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깜모님 어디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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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전 움직인 게 없는데요?
하얀 문, 하얀 문, 하얀 문.
와, 와, 나 아무것도 못한다, 지금. 오케이. 오,
내 타겟 치우.
빡세노.
땅모. 방패 1번징. 컷.
아니, 이거.
어휴, 안 보여. <laughs> 뒤에 정령 있어요?
2번 전설, 지존 정령 왔어요.
공절 중?
공절, 공절,
아,
공격.
공절.
맞춰 걸었는데. 조금 늦었다.
우리 다 골랐어.
거리가 도저히 안 돼서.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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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다 잡았지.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잡았네.
왔어요.
2번.
2번.
발목, 침묵. 살짝 뺄게, 뒤로.
공절 중. 공절?
나이스.
나이스. 이거, 2번이요, 2번. 1번.
아이,
굴렀다.
아, 굴렀다.
굴렀다. 아, 왜 그러냐고.
풀어줘. 풀어줘.
나 죽어.
<laughs>